안녕하세요. 저는 올해 30대 중반이 된 여자입니다. 저는 얼마 전에 남편과 이혼을 했는데요. 이혼 사유는 바로 시어머니 때문입니다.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시월드 때문이 아니에요. 제 이야기를 들으시면 정말 깜짝 놀라실 겁니다. 저와 남자친구는 연상연하 커플이에요. 저보다 2살 어린 남자친구는 저를 항상 믿고 제 말을 잘 따라주었어요. 제 성격상 제 말을 믿어주고 토 하나 달지 않고 따라주는 이 남자가 너무 좋아서 결혼까지 생각했던 것 같습니다. 제가 남자친구보다 돈을 더 잘 벌기도 했고 저는 열심히 내조해주는 남편이 필요했거든요. 제가 번 돈으로 이 남자를 먹여 살리고 싶었고 남편은 집안일을 하길 바랬습니다. 자연스럽게 저희는 결혼 이야기를 시작했고 양가 부모님께 인사를 드려야 했죠. 그런데 저희 집은 제가 외동딸인데다가 능력 없는 남자를 만나서 결혼하면 평생 남자를 먹여 살려야 한다고 하면서 결혼을 반대하시더라고요. 부모님 마음으로는 제가 남자친구보다 더 능력 좋고 돈 잘 버는 남자와 결혼하길 바라셨던 것 같아요. 사실 그땐 전 세상 물정도 몰랐고 이 남자가 아니면 제 말을 잘 따라줄 남자는 세상 어디에도 없을 것 같았습니다. 그리고 콩깍지가 씌어서 고집피웠죠. 지금 생각해보면 왜 그랬나 후회되긴 하네요. 아무튼 저희 부모님은 극구 반대하면서 이런 사위는 사위로 받아들이고 싶지 않다면서 차라리 이런 남자랑 결혼할 바에는 평생 혼자 살라고 하셨습니다. 그런데 저는 제 뜻을 굽히지 않았죠. 부모님도 제가 한다면 하는 사람인 걸 아셨고 저는 몇 달 동안 부모님과 냉전 상태였습니다. 냉전 상태 동안에 남자친구의 집에 인사를 드리러 갔어요. 남자친구는 어릴 적에 부모님이 이혼하셔서 어머니와 단둘이 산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온갖 선물을 산 다음에 잘 보이고 싶어서 예쁘게 꾸민 뒤 인사를 드리러 갔습니다. 그런데 집에 딱 들어간 순간 저희를 맞이해 주시는 남자친구 어머니의 외모를 보고 전 기겁하고 말았어요. 얼굴이 금방이라도 흘러내릴 것 같았거든요. TV에서나 보던 성형 중독자처럼 생기셨습니다. 적어도 어머니 나이가 50대는 훨씬 넘으셨을 텐데 그런 외모를 가지고 계시니 조금 기괴했어요. 그래도 처음 뵙는 자리인데 놀란 티를 내면 안 되니 최대한 숨겼습니다. 그리고 어머니 얼굴이 너무 고우세요 하면서 칭찬을 드렸죠. 제 말에 남자친구 어머니는 기분이 좋으셨는지 <laughs> 내가 우리 며느리 온다고 오늘 병원 좀 갔다 왔지 뭐야 라고 하시더라고요. 남자친구도 집안의 외동이라 귀한 아들일 텐데 저를 경계하지 않으시고 정말 친딸처럼 대우해 주셨습니다.
식사를 하는데 반찬도 제 밥그릇에 올려주시고 제가 주방에 가서 일손을 도우려고 하면 원래 귀한 손님은 앉아 있어야 한다면서 제가 아무것도 하지 못하게 하셨습니다. 저는 그때 부모님과 냉전 상태였기에 부모의 사랑과 관심이 필요했을 때였는데 남자친구 어머니가 그렇게 해주시니 너무 감동받았지 뭡니까? 이런 시어머니라면 정말 행복한 결혼 생활이 될 것 같았습니다. 처음에는 어머니의 외모만 보고 선입견을 가졌는데 오히려 저희 부모님보다 저를 더 살뜰히 챙겨주시고 소중히 다뤄주셔서 제 편견은 눈 녹듯이 사라졌죠. 솔직히 부모님의 말을 듣고 결혼을 다시 고민하게 됐는데 남자친구 어머니를 뵙고 난 후부터는 결혼을 거의 확정 지은 것 같아요. 그래서 냉전 상태 속에서도 남자친구와 그리고 남자친구 어머니와 함께 결혼 준비를 했어요. 같이 결혼 날짜를 잡고 신혼집도 알아보는 등 같이 꾸려나갔죠. 다행히도 제가 하고 싶다는 거 다 하게 해주셔서 감사했습니다. 제가 이렇게 결혼 준비에 박차를 가할 때까지 부모님과는 일절 연락을 하지 않았어요. 결국 청첩장까지 돌렸습니다. 부모님은 그 청첩장을 받으시고는 노발대발 하셨어요. 몇 달 동안 연락도 없다가 청첩장만 보냈으니까요. 저는 끝까지 결혼하겠다고 우겼고 역시 자식 이기는 부모는 없다는 게 맞는 말인지 저희 부모님은 두 손 두 발 다 들었죠. 부모님은 어쩔 수 없이 남자친구를 사위로 받아들이실 수밖에 없었고 제 남자친구도 저희 부모님에게 잘했습니다. 그래도 어찌저찌 결혼식을 올렸고 저희는 행복한 신혼생활을 할 줄 알았죠. 그런데 시어머니가 문제였어요. 저희가 한창 신혼집 입주 때문에 바빴는데 갑자기 집주인이 잠시만 입주를 미뤄달라고 하는 겁니다. 아직 내부 공사가 다 끝나지 않아서 몇 주만 더 있다가 들어오라고 했죠. 그래서 저희의 신혼생활은 몇 주 더 미뤄졌고 각자 집에 살다가 몇 주 뒤에 다시 입주할 줄 알았습니다. 그런데 시어머니가 저와 남편을 조용히 부르더라고요. 그러면서 저희에게 우리 셋이서 같이 살까? 라고 물어보는 겁니다. 시어머니 집에 빈방이 많으니까 입주하기 전까지만이라도 같이 살자고 하더군요. 저도 시어머니가 좋았고 같이 사는 게 불편하지 않을 것 같아서 좋다고 했고 바로 시어머니 집으로 제 짐을 옮겼어요. 시어머니는 매일 텅 빈 집을 보면 집에 들어오는 게 싫었는데 제가 들어와서 너무 기쁘다고 좋아하시더라고요. 저도 시어머니의 해맑은 표정을 보니까 저도 덩달아 기분이 좋아졌습니다. 그렇게 저희 셋은 같이 살게 되었어요. 초반에는 시어머니가 저에게 정말 잘 대해주셨습니다. 제가 새벽에 일어나서 아침밥을 차리려고 하면 먼저 일어나 계셨고 저보고 눈치를 주거나 하는 일도 없었죠.
그리고 무엇보다 시어머니의 아들 사랑은 대단하신데 저보고 여자가 원래 남자를 잡고 살아야 해 라고 하시며 제 편을 들어주셨습니다. 그렇게 며칠 살다 보니까 오히려 신혼집에 입주하는 것보다 이렇게 셋이서 평생 살아도 괜찮을 것 같았죠. 그런데 딱 한 가지가 마음에 들지 않았습니다. 시어머니는 얼굴이 금방이라도 흘러내릴 것 같은 성형 중독자세요. 처음에는 어머니가 나이도 있고 건강도 염려돼서 말리고 싶었지만 그래도 성형은 자기 만족이니까 좋게 보려고 했어요. 그런데 매일같이 저에게 아침 저녁으로 어머니의 얼굴을 들이밀면서 며느라, 나 어디가 부족한 것 같아? 옆집 현숙이네 이모는 얼굴을 깎았더라고. 나도 한번 해볼까? 라고 하시면서 얼굴 상태를 저에게 물어봤습니다. 솔직히 어머니 나이대가 되면 오히려 성형을 하지 않는 게 더 곱고 예쁘세요. 그런데 어머니는 그걸 모르시는지 일주일에 적어도 2번은 성형외과에 가서 작은 시술이라도 받아오십니다. 그래도 어머니 돈으로 어머니가 만족하시니까 저는 상관없었어요. 어머니가 얼굴을 깎든 주사를 맞든 다 어머니 돈으로 하는 거니까요. 저는 그래서 열심히 얼굴 피드백도 해드리고 권유도 많이 해드렸습니다. 어머니는 안 해도 고우세요. 그런데 어머니, 일도 안 하시면서 성형 비용은 어디서 구하시는 거세요? 라고 물어보니 시어머니의 대답은 의외였습니다. 나? 우리 귀한 아들이 주지. 라고 했거든요. 분명 남편의 월급이라면 절대 시어머니에게 성형 비용을 드릴 수 없거든요. 그래서 의문을 가진 채로 남편에게 조용히 다가가 물어보았습니다. 여보, 어머니 성형 비용 여보가 드린다면서? 돈이 어디서 나서 그렇게 큰 돈을 드리는 거야? 라고 했더니 남편은 정말 뻔뻔했습니다. 나? 내가 돈이 어딨어. 다 당신 돈이지. 라고 하면서 웃었거든요. 저는 이게 무슨 소린가 싶었습니다. 저와 남편의 월급은 몇백만 원 정도 차이가 나요. 그래서 남편의 월급은 생활비로 쓰고 제 월급은 저축을 합니다. 그런데 제 월급으로 어머니 성형 비용을 드린다뇨. 전 한 번도 들어본 적 없는 얘기에 얼척이 없어서 남편을 바라만 보고 있었어요. 남편은 몰랐어? 내가 엄마한테 줄 돈이 어딨어. 넌 당연히 알고 있는 줄 알았지. 라고 했죠. 저는 화가 머리끝까지 차올라서 남편한테 큰 소리로 말했어요. 야, 그게 네 돈이냐? 그거 내가 번 돈이야. 그래도 상식적으로 나한테 말이라도 했어야지. 그럼 우리 이때까지 저축한 돈 네가 다 빼면서 어머니 드린 거야? 너 정말 생각이 있는 거니 없는 거니? 우리 곧 있으면 신혼집도 들어가야 되는데.
그런데 더 놀라운 건 남편의 다음 말입니다. 아, 신혼집? 그거 내가 방 뺐어. 그래서 계약금으로 엄마 성형비용 드렸고. 당신이 여기 있는 거 좋아하는 거 같길래 평생 엄마 집에서 살라고 그랬지. 그리고 엄마가 여기 집 우리 준다고 했어. 저한테 말 한마디 없이 자기 마음대로 일처리를 한 남편에게 정이 떨어질 대로 떨어졌어요. 전 어머니 집 필요 없었어요. 그저 얼른 나가서 신혼집에서 남편과 둘이서 알콩달콩 신혼생활을 즐기는 게 목표였습니다. 남편은 제 속도 모르고 자기 마음대로 신혼집 계약을 파기했고 그 계약금을 어머니께 드린 거죠. 정말 화가 너무 많이 나서 눈물이 뚝뚝 흘렀습니다. 야, 너 어떻게 사람이 그러냐? 나한테 말 한마디는 해줬어야지. 내가 그렇게 만만해? 어머니 성형비용 그거 한두 푼 하는 거 아니잖아. 그거 한 번에 몇백만 원씩 한다고. 근데 그것도 네 돈이 아니라 내 돈으로? 너 정말 양심도 없구나. 남편은 자기가 뭘 잘못한 건지 모르는 눈으로 멀뚱멀뚱 저를 쳐다보고 있다가 제가 우니까 미안하다고 저를 안아주었어요. 그런데 엎친 데 덮친 격으로 그때 방문을 열고 시어머니가 들어오셨습니다. 밖에서 저희 대화 내용을 다 들으셨는지 화가 잔뜩 나셨더라고요. 며느라, 너 내가 그렇게 안 봤는데 사람이 어쩜 그렇게 쪼잔하니? 내가 이 집 준다고 했잖아. 이 집이 얼마나 비싼지 알긴 아니? 사람이 받는 게 있으면 주는 것도 있어야지. 내가 명품을 사니 뭐 사치를 부리니? 그냥 인생 처음으로 하고 싶은 거 하면서 사는 거고 나를 위해 투자하는 건데 뭐가 그렇게 마음에 안 들어? 너 네 친엄마가 성형하고 싶다고 하면 바로 돈 붙여줄 거 아니니? 나도 이제 자식들 다 컸으니 나를 위해서 살고 싶구나. 너한테 정말 실망했다 며느라. 너무 섭섭하구나. 저는 쌍으로 저를 이상한 사람으로 몰고 가니까 더 억울하고 서러웠어요. 거기 있으니까 제가 잘못한 사람 같더라고요. 제가 언제 어머니 집 달라고 한 적이 있나요? 저한테 말이라도 했으면 몰라요. 전 말문이 턱 막혀서 울고만 있었고 시어머니는 남편을 데리고 집에서 나가더라고요. 전 끝까지 제가 뭘 잘못한지 몰랐습니다. 그리고 친정집으로 갔어요. 모든 일을 다 말했습니다. 역시나 저희 부모님은 제 편이시더라고요. 무조건 이혼하래요. 그때 엄마와 아빠가 결혼 반대했을 때 안 듣고 뭐 했냐고 하더군요. 그리고 저는 이때까지 제 돈을 얼마나 시어머니한테 드렸는지 확인해 봤어요. 그런데 몇 천만 원이나 되더라고요. 전 그 숫자를 보고 뒷목을 잡았어요. 저는 남편과 시어머니를 신고하기로 결심했고 그 전에 남편을 만났습니다. 이혼하자고 하려고요. 저는 남편에게 연락을 해서 만나자고 했습니다. 그런데 남편은 제가 사과를 하러 올 줄 알았는지 기세등등한 표정이더라고요.
저는 그 사람에게 우리 이혼하자라고 말을 꺼냈습니다. 제 말을 듣고 남편은 깜짝 놀라서는 왜 그러냐며 목소리가 떨린 채로 말하더군요. 나 방금 네가 너희 엄마한테 얼마나 돈 붙였는지 확인했는데 내 돈만 몇 천만 원이더라. 곧 있으면 억 단위가 될 것 같던데. 너 내가 네 엄마랑 같이 고소할 거야. 너 이거 사기인 거 알지? 남편은 제 말을 듣고 제 손을 붙잡으면서 제발 딱 한 번만 봐줘. 엄마가 외모를 가꾸기 시작한 데는 다 이유가 있단 말이야. 제발 이라고 하더군요. 저는 도대체 어떤 이유 때문에 남의 돈을 쓰면서까지 성형을 할 정도로 중독 증세가 되었는지 궁금했습니다. 그래서 물어보니 남편이 하는 말은 의외더라고요. 저는 시어머니와 시아버지가 이혼하신 데는 단순한 이유인 줄 알았습니다. 그런데 그게 아니라 시아버지의 외도로 끝이 난 거라고 하더군요. 시아버지가 젊은 여자와 바람이 났는데 그게 시어머니한테 들켰대요. 그런데 오히려 적반하장으로 당신 얼굴이 그따위로 생겨서 내가 예쁜 애들만 만나는 거 아니야. 내가 바람 안 피게 하려면 당신이 예쁘면 돼. 제발 당신도 스스로를 좀 가꾸고 살아. 내가 밖에서 당신 남편이라고 하면 얼마나 쪽팔리는 줄 알아? 그렇게 이혼하고 싶으면 이혼해. 라고 하면서 여자의 자존심을 지하 끝까지 떨어뜨리셨대요. 전 그 말을 듣고 솔직히 마음이 아팠어요. 같은 여자가 봐도 정말 충격적인 말이었거든요. 이 말을 들은 시어머니는 그때부터 외모에 집착을 하시기 시작하셨대요. 여보, 우리 엄마 너무 불쌍하지 않아? 나도 처음엔 그만하라고 예쁘다고 했는데 시간이 지날수록 남들과 비교하는 것도 많아지고 그러면서 자기 얼굴을 너무 깎아내려. 우리 엄마 자기 상처를 보듬어주기 위해서 성형하는 거야. 딱 한 번만 봐줘. 내가 미안해. 전 남편의 말을 듣고 조금 흔들렸어요. 저도 외모에 대한 콤플렉스가 있어서 성형을 조금 한 얼굴이거든요. 그래서 어머니의 마음을 더 이해할 수 있었습니다. 남편과 다시 합치기 전에 약속을 했어요. 앞으로 모든 일을 다 말하기로요. 저는 다시 어머니 집으로 들어갔고 어머니와 사이를 조금 풀기 위해 데이트를 신청했어요. 어머니와 같이 쇼핑도 하고 맛있는 것도 먹으면서 지낸다면 다시 예전처럼 사이도 좋아질 것 같았고 어머니에게 충분히 지금도 아름다우시다고 꼭 말씀드리고 싶었거든요. 그렇게 어머니와 하루 종일 놀기로 했습니다. 결혼하고 나서 단 한 번도 어머니와 단둘이서 길을 걷거나 한 적이 없어요. 그런데 그날 어머니와 같이 길을 걷는데 어머니의 태도가 많이 이상했습니다. 어머니는 길을 지나가는 다른 여자와 자신을 끊임없이 비교하고 평가했거든요.
길 지나가는 여자들을 보고는 눈이 너무 작네, 살이 너무 쪘네 하면서 쌍수 좀 해야겠다, 다이어트 좀 해야겠다 하시면서 비교하였어요. 처음 보는 시어머니의 모습에 저는 놀랐지만 당황하지 않은 척 하면서 다른 이야기거리를 만들었습니다. 그런데 그때 멀리서 시어머니의 친구들을 보셨나 봐요. 저는 시어머니의 친구분들께 인사를 드리고 얘기가 끝날 때까지 기다렸어요. 그런데 친구분들 미모가 정말 상당하시더라고요. 다들 연예인급으로 화려하게 생기셨고 나이가 인색할 만큼 곱고 아름다우셨죠. 시어머니는 친구분들을 보시자 환하게 웃으시면서 요즘 외모가 물이 너무 오른 거 아니야? 어디 병원 갔어? 라고 물었지만 친구분들은 에이, 우리가 무슨 병원이야. 우린 주사 무서워서 절대 안 가. 라고 하시더군요. 제가 봐도 그분들은 자연미인 같았어요. 짧은 대화가 끝나고 친구분들과 멀어지자마자 시어머니는 친구분들 이야기를 하셨습니다. 그런데 엄청나게 안 좋게 말하시더라고요. 얼굴이 예쁘면 뭐해. 성격이 지랄 맞아서 남편들이랑 이혼하고 헤프게 사는 주제. 얼굴 예쁜 거 다 필요 없다. 그치? 그래도 쟤네보단 내가 더 낫지 않냐, 며느라? 라고 하셨죠. 어떻게 얼굴색 하나 안 변하고 그런 말을 할 수 있나요? 친구분들과 헤어지자마자 뒷담화를 하시는 시어머니를 보고 혹시 제 앞에서는 저에게 잘 대해주셨는데 제가 없을 때는 저를 그렇게 말하고 다니실까봐 겁이 났습니다. 그날은 여차저차 넘어갔어요. 저번에 크게 한번 싸우고 나니까 시어머니와 예전만큼은 친하게 못 지내겠더라고요. 그리고 다른 사람들과 비교하고 험담하는 모습을 보니까 더 정이 떨어졌고요. 시어머니는 그 뒤로 얼굴뿐만 아니라 전신 성형까지 했습니다. 지방흡입 수술까지 하셨죠. 저는 거의 반포기 상태였습니다. 어머니는 저와 남편이 그만하라고 해도 절대 그만두시지 않았거든요. 그런데 우연히 집안 청소를 하다가 사진 한 장을 발견했어요. 남편은 외동아들이라 누나 형제가 없고 집안에 있는 여자는 시어머니뿐인데 전혀 다르게 생겼거든요. 저는 그날 남편 지갑에서 발견했기에 어떤 여자냐고 따져 물었습니다. 그런데 남편의 대답은 충격적이었어요. 바로 시어머니라고 했거든요. 전혀 다른 사람이라고 해도 믿을 만한 정도로 지금의 시어머니의 모습이 전혀 보이지 않았습니다. 속으로 얼마나 뜯어 고쳤으면 이렇게 사람이 바뀌었나 싶었죠. 남편 몰래 그 사진을 휴대폰 카메라로 찍어뒀습니다. 나중에 혹시 불리한 일이 생기면 그걸 쓰려고 했죠. 여전히 시어머니는 얼굴에 집착했고 제게 늘 다음은 어디를 성형할지 물어보셨습니다.
솔직히 어머니의 옛날 얼굴이 더 자연스럽고 예뻐 보였어요. 그래서 저는 단도직입적으로 말했습니다. 어머니, 이제 성형 그만하세요. 어머니 그렇게 돈 많이 들이셔도 안 예뻐지시는 거 아시잖아요. 저 어머니 성형 전 사진 보고 솔직히 누군지 못 알아봤어요. 저는 어머니의 옛날 얼굴이 더 예쁜 것 같아요. 어머니 지금 웃는 것도 부자연스러우시고 어색해요. 이제 그만하시고 자기 얼굴에 만족하세요. 말하면서도 너무 심하게 말한 건가 싶어서 걱정되긴 했는데 역시나 시어머니는 상처를 받으신 것 같더라고요. 옆에서 늘 쫑알쫑알대던 시어머니는 그 물쩍해지셨고 아무 말도 하지 않으셨습니다. 그런데 옆에서 듣고 있던 남편이 화를 내더라고요. 여보, 엄마한테 못하는 소리가 없어. 내가 버는 돈으로 해드리는 거니까 여보는 엄마한테 그런 말 할 자격 없어. 라고 하더군요. 다시 과거의 일이 떠올랐고 저는 뒤통수를 한 대 맞은 기분이었습니다. 남편은 시어머니에게 조금이라도 잘못하면 과하게 반응했거든요. 과거에 제가 다시 남편에게 붙잡혔던 게 후회가 되면서 부모님이 머릿속에 스쳐 지나갔어요. 저는 바로 집으로 돌아갔습니다. 물론 이혼도 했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복수하기 위해 저번에 찍어둔 어머니의 성형전 사진을 어머니 친구분들에게 보내드렸어요. 그 뒤로는 어떻게 된지 모릅니다. 남편한테 배신당하고도 속는 셈 치고 다시 돌아갔더니 역시 사람 쉽게 바뀌지 않네요. 비록 어머니 성형 비용으로 들어갔던 제 몇천만 원은 조금 아깝긴 하지만 그래도 기부한 셈 치려고요. 이제 남편은 제가 없으면 오로지 자기 월급으로 어머니를 먹여 살려야 하는데 과연 성형할 돈이 있을까요? 부모님은 잘 돌아왔다고 앞으로도 절대 돌아가지 말라고 신신당부하셨어요. 저도 물론 다시 그곳으로 갈 일도 없고요. 여러분들도 결혼하시기 전에 꼭 잘 알아보시길 바래요. 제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해요.